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철공방입니다. 오늘은 아크 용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겪게 되는 것을 제가 한번 재현해 봤습니다. 아, 처음에는 전류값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고 어, 우선은 스타트를 해야 되니까 스타트가 가능한 전류값으로 조절을 하게 되죠. 아, 그러면 얇은 각파이프 등은 구멍이 나서 용접을 할 수가 없을 정도가 됩니다. 아, 그래서 너무 센 것 같다 해서 뭐 전류값을 내리게 되죠. 근데 그 내려간 전류값은, 그러니까 구멍이 나지 않을 정도의 전류값은 또 초보분들이 용접을 진행하기가 힘든 전류값이 됩니다. 아, 그래서 들러붙기만 하고 잘 되지가 않는 것이죠. 그러면 또 올립니다. 그러면 또 구멍이 나죠. 아, 대부분 분들이 이것을 반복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실제로 초보분들은 구멍이 나지 않으면서 얇은 각파이프에 용접을 진행할 수 있는 전류값이란 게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나름대로 적절한 전류값을 찾아서 어떻게 어떻게 용접을 진행했다고 해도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슬러그를 제거해보면 용접이 잘 되지 않는 결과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아크 쏠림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낮은 전류값에서 더욱더 이리저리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두 개의 모재 중에서 한쪽에만 붙기 시작을 하면 계속 그쪽으로만 용접이 되는 결과가 많이 나오게 되죠. 조금 숙달이 되면 이것을 컨트롤해서 바로 잡으면서 용접을 진행할 수가 있게 되는데 초보분들은 그게 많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점 용접으로 끊어서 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은 얇은 각파이프에 왜 점 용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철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지난번 코리아나 용접자석 무료 나눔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총 이백이십일 분이 신청을 하셨고요. 오타와 중복 부분을 삭제하고 아, 최종적으로 이백팔 분 추첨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번에도 인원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단순하게 손으로 직접 뽑아보겠습니다. 열 분 추첨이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개별 연락을 해서 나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아보겠습니다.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할게요. 초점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한꺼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조창호님 나왔고요. 김봉학님, 장준남님, 김상길님, 곽철환님, 허진현님, 김형준님, 강선우님, 손근식님, 마지막 한 분 뽑아보겠습니다. 네, 김민혁님, 이렇게 마지막 한 분 나왔고요. 장준남님, 김봉학님, 조창호님, 허진현님, 곽철환님, 김상길님, 손근식님, 강선우님, 김형준님, 김민혁님, 이렇게 열 분 추첨되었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개별 연락을 해서 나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